대중들이 사랑하는 배우 김유정. 그녀는 아역 시절부터 현재까지 꾸준히 활약하며 연기력과 미모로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로서의 성공 외에도 김유정은 재정적으로도 놀라운 성과를 이루며 부와 명예를 모두 거머쥔 대표적인 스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유정의 재정적 성공과 그 비결, 그리고 그녀의 수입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김유정은 1999년 서울에서 태어나 2003년 광고 모델로 데뷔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광고 모델에서 시작해 구미호 여우누이듐, 해를 품은 달, 동이와 같은 인기 작품에 출연하며 아역 배우로서 단단한 입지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해를 품은 달에서의 연기는 그녀를 국민 여동생으로 자리 잡게 했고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연기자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녀는 이후 성인이 되어 구르미 그린 달빛, 편의점 샛별이, 마이 데몬 등의 작품을 통해 주연 배우로 성장했습니다. 김유정의 커리어는 단지 연기력만이 아니라 재정적 성공으로도 이어졌습니다. 그녀는 배우로서 수익의 대부분을 차곡차곡 관리하며 젊은 나이에 이미 상당한 자산을 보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유정은 2018년 서울 청담동의 고급 오피스텔을 약 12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당시 그녀의 나이는 고작 19세였고 이른 나이에 부동산 투자를 시작한 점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오피스텔의 현재 가치는 약 15억 원으로 추정되며 김유정은 부동산 시장에서의 선구적인 감각을 통해 자산을 안정적으로 불려왔습니다. 부동산 외에도 김유정은 광고와 작품 출연을 통해 상당한 현금 자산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기적인 수익만을 추구하지 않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을 관리하며 재정적 안정과 성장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김유정의 월 수입은 정확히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업계 전문가들과 경제 분석에 따르면 그녀는 드라마, 광고, 화보 촬영, 팬미팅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연간 수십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유정은 주연 배우로 자리매김한 이후 드라마 출연료에서 업계 상위권에 속합니다. 최근 그녀가 출연한 마이 데몬에서 회당 약 1억 원의 출연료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드라마가 보통 16부작으로 제작되는 점을 감안하면 한 작품으로 약 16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셈입니다. 김유정은 라네즈, 바비 브라운, 비비큐 치킨 등 국내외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광고 계약료는 한 편당 약 5억 원으로 추정되며 연간 10편 이상의 광고 계약을 체결한다면 최소 50억 원의 광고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김유정은 드라마와 광고 외에도 팬미팅, 연극, 화보 촬영 등을 통해 부가적인 수익을 창출합니다. 특히 최근 7년 만에 개최된 팬미팅 UTOPIA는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 태국 등 해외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팬미팅에서의 수익은 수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배우 김유정의 재정적 성공은 단순히 높은 수익을 창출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체계적인 계획과 자신만의 독창적인 이미지 관리로 장기적인 재정적 안정과 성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김유정의 이러한 접근법은 그녀를 단순한 인기 배우가 아닌 성공적인 재정 설계자로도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김유정의 광고 계약은 단순히 높은 수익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그녀의 브랜드 이미지와 긴밀히 연결된 전략적인 행보라 할 수 있습니다. 김유정은 광고 계약을 체결할 때 단기적인 금전적 보상보다 브랜드 이미지와의 조화를 우선시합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청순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유지하며 이를 광고 활동에서도 일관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화장품 브랜드 라네즈와의 협업은 단순히 국내 시장에 머물지 않고 김유정의 이미지를 아시아 전역으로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연기 활동을 넘어 국제적인 브랜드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김유정은 광고 모델로서 단순한 단기 계약보다 장기적인 관계를 맺으며 브랜드와의 신뢰를 쌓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선택한 브랜드들이 그녀의 이미지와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며 이러한 전략은 장기적으로 그녀의 수익을 꾸준히 유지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김유정의 재정적 성공은 단순히 수입의 크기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철저한 재정 계획과 장기적인 시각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유정은 부동산과 광고 수익을 통해 얻은 자산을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투자처에 배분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된 청담동 고급 오피스텔 매입은 부동산 투자에서의 성공적인 사례로 그녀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단단히 구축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김유정은 단일 수익원에 의존하지 않고 연기, 광고, 팬미팅, 화보 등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재정적 리스크를 분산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의 재정적 안정성을 더욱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김유정은 단순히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자기 관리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꾸준한 이미지 관리와 팬들과의 소통은 대중에게 신뢰를 심어주며 이는 그녀의 수익 구조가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업은 김유정의 인지도를 국내에서 아시아 전역으로 확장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녀의 광고료를 높이는 데 그치지 않고 향후 국제적 프로젝트나 협업 기회를 열어주는 시너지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김유정은 광고를 통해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그녀가 선택한 브랜드를 신뢰하며 이러한 상호작용은 그녀의 브랜드 가치뿐만 아니라 계약 브랜드의 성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김유정의 재정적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우연이 아닌 철저한 계획과 장기적인 안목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재정 관리를 하는 데 있어 배울 점을 제공합니다. 김유정의 광고 계약이나 투자 선택은 모두 단기적인 이익에 얽매이지 않고 장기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녀는 연기 활동에만 의존하지 않고 광고, 팬미팅, 화보 촬영 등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재정적 안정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광고나 협업에서 김유정은 자신의 이미지와 맞지 않는 브랜드를 선택하지 않습니다. 이는 그녀의 개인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전략입니다. 결론. 김유정, 철저한 관리로 이루어낸 재정적 성공. 김유정은 단순히 인기와 재능만으로 성공한 배우가 아닙니다. 그녀는 치밀한 계획과 철저한 이미지 관리로 재정적 안정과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단순한 스타 성공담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장기적인 목표와 철저한 자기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모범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앞으로 김유정이 보여줄 새로운 가능성과 성공 스토리를 기대합니다. 김유정은 재정적 성공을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로 여기지 않고 이를 사회에 환원하는 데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2024년 2월 그녀는 한국소아암재단에 1억 원을 기부하며 소아암과 백혈병 환아들의 치료비 지원에 나섰습니다. 그녀의 선행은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그녀가 대중과 나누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을 보여줍니다. 김유정은 새해에는 어린 아이들이 꿈을 잃지 않고 더 건강하게 자라길 바란다고 밝히며 기부의 이유를 전했습니다. 김유정은 연기자로서의 성공, 재정적 안목, 그리고 사회적 기여를 통해 단순히 스타에 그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재정적 성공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철저한 노력과 계획, 그리고 팬들과의 끊임없는 교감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앞으로 김유정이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녀의 연기, 그리고 재정적 성공 스토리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